28일 미국 70,740명, 브라질 41,411명, 영국 23,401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 보건당국이 백신을 접종했더라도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큰 지역에 있으면 공공장소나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지침을 개정했습니다. 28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19만 3,427명, 신규 확진자 1,896명으로 지역 발생 확진자 중 수도권 비중이 66.5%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자는 38만 756명 늘어 전체 인구 대비 34.9%를 기록했고, 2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은 13.6% 수준입니다. 모더나가 생산 문제를 이유로 이달에 공급하지 못한 백신 물량 중 상당 부분이 다음 주에 들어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50대 접종을 일정대로 진행하고 18에서 49세 접종도 당초 계획대로 8월 하순부터 9월까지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2학기 개강을 앞두고 교육부가 외국인 유학생 관리를 강화합니다. 변이 바이러스 유행국의 외국인 유학생들은 전 국민 70%가 백신 1차 접종을 완료하는 시점 이후 입국하도록 권고할 방침입니다. 아일랜드가 12에서 15세 어린이에게 백신을 접종키로 했습니다. 백신 접종 비율과 속도는 유럽연합에서 가장 빠른 편으로 성인의 70% 가까이 백신 접종을 마쳤으며, 오는 9월 중반까지 12에서 15세에 대한 백신 접종도 완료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